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종필TV 김종필입니다. 지금 현재 시점 광화문에는 눈발이 날리고 있습니다. 지금 1월 18일 월요일 오후 2시 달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매주 월요일 오후 2시에 촬영을 합니다. 이 눈이 확진자 숫자도 좀 잦아들게 하고 또 우리들 마음도 하얗게 맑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나 현실은 녹록지 않고 자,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이명환 기자와 강민서 원장이 여러분들에게 정보 서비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일신문 일면 기사를 통해서 세상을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세상 읽어주는 신문 남녀 시작하겠습니다. 이명환 기자하고 우리가 같이 진행을 할 내일신문 인상적인 일면 기사 세 꼭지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대통령 신년사 백신 전 국민의 무료접종 1월 11일자 정치팀 구본홍 기자의 기사입니다. 오늘 오전 10시 1월 18일이죠. 오늘 오전 10시부터 문재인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이 있었는데요. 어쨌든 그런 내용도 일부 반영을 해서 이명환 기자가 여러분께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는 제목은 이렇습니다. 1인당 국민소득 세계 10위 추정. 예, 우리 재정금융팀의 백만호 기자가 올린 일면 기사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 정치팀의 엄경용 기자가 올린 건데요. 한국 사회를 바꾼 촛불, 촛불 항쟁이라고 하죠. 한국 사회를 바꾼 촛불 숙제 남기고 탄핵 마무리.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이명환 기자 시작합시다.
반갑습니다. 이명환입니다. 1월 11일 날 대통령이 2021년 신년사를 발표를 하셨는데요. 김종필 팀장님 방금 말씀하셨습니다만 신년사는 11일 날 있었고 그 신년사와 관련된 신년 기자회견, 해마다 해왔던 신년 기자회견은 바로 오늘 오전 10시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내용이 함께 결부시켜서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은 11일 날 있었던 그 신년사에 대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코로나19에 따른 경기라든가 또 우리 일상생활에서 사실 뭐 비대면 사회로 넘어가 있는 상황에 대한 이걸 일상으로 다시 회복하는 거, 이 문제를 중요한 지점으로 얘기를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사회적 포용과 관련된 얘기, 그 다음에 방역과 이런 그 말씀드렸던 경제 회복이라든가 뭐 이런 걸 통해서 우리 한국 사회가 보다 한 단계 진전된 사회로 나아갈 수 있는 도약, 뭐 이렇게 해서 크게 세 가지 지점들을 신년사에 담았는데, 일단 당시에 이제 언론들은 대통령이 주거 문제에 어려움을 끼치게 됐다라는 점, 이거 뭐 송구하게 생각한다. 결국은 정부가 계속 공격받아 왔었던 부동산 문제에 대한 대책이 과연 적절했느냐, 부동산 가격의 급등을 막지 못했다, 이런 비판에 대한 수용, 이거에 대한 사과로 받아들이는 점에 주목을 했었고, 또 하나가 이제 코로나 백신에 대한 접종이 2월부터 진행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데 대통령도 이거에 대해서 전 국민에게 무료로 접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추진하고 있다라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제 두 가지 지점들이 언론들은 주목했고, 또 우리 내일신문에서는 국민생활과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다라는 판단하에 코로나 백신에 대한 전국민 무료 접종, 이거를 신년사의 핵심적 요소로 뽑아서 11일 날 일면에 보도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18일 날 10시부터 아침 10시부터 있었던 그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 여기에서는 이제 처음으로 뭐 온라인을 통한 비대면 회견으로 이루어졌지요. 그래서 이제 기자들이 질문하고 대통령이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크게 이제 오전 시간에 초반부에 있어서 이제 한 세 가지 정도가 주요하게 다뤄졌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부동산 문제와 관련된 언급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직전에 있었던 지난 14일 날 있었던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대법원의 최종 확정심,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에 이낙연 민주당 대통령이 얘기한 두 전직 대통령에 대한 사면 건의, 뭐 이런 내용들과 관련해서 전직 대통령에 대한 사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뭐 이제 이런 얘기들. 그 다음에 지난 연말에 추미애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 간의 갈등으로 비화됐었던 법무부와 검찰 간의 갈등, 이 문제에 있어서 왜 대통령이 초반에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으셨냐, 뭐 이런 지적들도 있었고요. 그거에 대한 입장들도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각 분야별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부동산 문제부터 말씀을 드리죠. 부동산 문제와 관련해서는 대통령이 오늘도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 투기 예방에 역점을 뒀고, 그래서 안정화를 위해서 노력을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성공하지 못했다. 그러니까 신년사에서 주거 문제로 국민들에게 국민들의 만족감을 주지 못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사과한 측면의 연장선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왜 그렇게 판단을 했느냐, 이거에 대한 얘기들을 잠깐 이제 언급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정부가 문재인 정부 들어서 공급량이 결코 이전 정부에 대해서 적지 않다라고 판단했고, 여기에서 투기적 수요라든가 이걸 좀 막으면 국민들에게 적절한 공급이 될 거다라고 이렇게 기대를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그 안정화에 성공하지 못했다라고 이제 이렇게 그 원인을 진단을 했는데요. 근데 이게 이제 하나는 시중의 유동성 자체가 워낙 풍부하게 깔려 있는 데다가 저금리로 부동산 시장에 자금이 몰리면서 이게 이제 일단 그 집을 찾는 돈이 워낙 많이 풀렸었다. 이런 측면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로 이제 찾았던 것이 예년에 없었던 급격한 세대수의 증가. 이 61만 세대가 늘었는데 이 세대수가 급증한 거에 대해서는 미리 예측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측면들을 가지고 후반부에는 이제 임기 거의 말에 들어왔으니까요. 그 기존의 투기 예방 이거에 대한 기조는 유지를 하되 공급 정책, 특히 수도권을 중심으로 공공재개발이라든가 역세권 개발 뭐 이런 측면들로 인해서 이제 아마 오늘도 그 얘기를 했는데 국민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이제 공급 대책이 나올 거다. 설 전에 뭐 이제 그 얘기를 일단 부동산 문제와 관련해서는 했고요. 사면과 관련해서는 그동안에 청와대가 내비쳤었던 입장에서 조금 더 직접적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본인이 생각했을 때 가슴 아픈 일이라는 건 분명하고 본인이 사면 결정권을 갖고 있지만 결코 국민들의 뜻과 다르게 사면권을 행사할 의지도 없고 또 그럴 권한도 본인에게는 없다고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미 이 직전에 이제 그 최종 심판이 나왔다고는 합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당장 사면을 한다든지 이렇게 꺼낼 수 있는 시점이 아니다라고 이제 못을 박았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적절한 시기에 대통령에게 두 전직 대통령의 사면을 건의하겠다라는 이낙연 민주당 대표의 발언이 이거에 대해서 대통령께서는 아무튼 뭐 거부라고 얘기를 할까요? 지금은 때가 아니다라고 이제 분명하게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국민 동의와 공감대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씀 이제 오늘 한번 했고, 그다음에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과 관련해서는 이미 이제 이것과 관련해서도 이제 그 윤 총장의 징계 문제와 관련해서 대통령이 한번 사과를 하셨죠. 근데 오늘은 이제 또 주목했던 말씀 중에 하나가 윤석열 총장이 정치를 하기 위해서 지금 뭐 갈등을 일으킨다든가 혹은 총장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문재인 정부의 검찰총장이다. 그리고 국민들이 염려하는 또 다른 갈등 상황은 만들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기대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아마도 지금까지의 상황을 일단락 짓고 제도로서 검찰개혁으로 나아가기 위한 그런 의지는 분명하게 한 번 더 얘기를 하고요. 추후에 이거에 대한 검찰개혁에 대한 이견은 있을 수 있고 입장 표명은 가능하나 국민들이 생각하는 갈등 수준으로까지 올라오는 것에 대해서는 받아들이기 어렵다라는 입장을 분명하게 한 것 아니냐, 이런 해석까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제 두 번째 꼭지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1월 12일 날 우리 이제 일면에 출고가 됐었던 한국 1인당 국민소득 세계 10위 추정이라는 금융팀의 백만호 기자가 출고한 기사인데요.
내용으로 보면 지난해 1인당 국민 총소득, 이른바 이제 우리가 GNI라고 부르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국민 총소득이라는 개념은 뭐냐면 1년간 국내에서 우리 국민이 생산한 생산활동의 대가로 벌어들인 소득의 총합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거를 1인당 국민으로 나눈 숫자, 나눈 이 개념인데, 이게 주요 7개국, 이른바 이제 G7이라고 부르는 여기에 이제 이탈리아라든가 이런 나라를 넘어선 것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우리도 상대적으로 작년에 이제 우리가 흔히 많이 이제 얘기를 하는 게 GDP 개념 많이 얘기하잖아요. 이게 이제 국내 총생산인데 국가라는 한 단위 내에서 만들어진 생산된 재화와 서비스의 전체 가격, 이걸 이제 GDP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GDP가 우리나라도 작년에 그 전년도에 비해서 소폭 줄어들었어요. 줄어들었는데 유럽 등 다른 나라가 그 줄어든 범위가 훨씬 더 컸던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우리나라가 선방을 하게 되면서 이게 이제 상승하는 효과가 있었고요. 결국 또 이게 이제 GNI와도 밀접하게 연동이 돼 있다. 그래서 1인당 우리 그 국민소득이 3만 달러 초반대로 줄어드는데 이것보다 충격이 더 컸던 유럽권이 더 떨어지면서 우리가 세계 10위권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정도, 이 정도 될 것이다라고 이렇게 추정이 됐고요. 아직 정확한 작년 통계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앞서 말씀드렸던 GDP 같은 경우도 이것도 이제 2019년도 추정입니다. 작년에 결론이 됐던 GDP 국제통화기금에서 내놓은 경제전망 보고서 2020년 통계 추정 전망을 보면은 우리나라가 그동안에는 한 12위권 정도 될 거다. 2019년 기준으로 보면 12위권이다라고 했었는데 요것도 한 3단계 정도 상승해서 9위권 정도로 올라갈 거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비교적 선방했고 다른 나라들이 더 빠졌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 국민들이 참 지난해 어려운 상황에서 고생 많이 했는데 그 결과가 통계상으로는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 그런데 앞서 대통령도 말씀했습니다만 사회적 격차라든가 포용 문제라든가 이걸로 잘 사는 사람들이나 잘 되는 쪽은 크게 잘 되고 있는데 반면에 안 되는 쪽들은 더 떨어졌거나 더 안 좋은 상황으로 가고 있으니까 이 격차를 줄이는 이런 노력들이 이제 앞으로 정부가 해야 할 역할이겠죠. 이런 과제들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 다음 세 번째 꼭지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1월 15일 날 금요일 날 일면 기사로 출고가 됐던 한국사회 바꾼 촛불 숙제 남기고 탄핵 마무리라는 우리 정치팀의 엄경용 기자가 출고한 기사입니다. 요거는 처음 말씀드렸던 오늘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에서도 전직 대통령 사면 문제를 주요하게 다루면서 이제 그 안과도 연관이 돼 있기도 한데, 지난 14일 날 대법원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20년형을 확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2016년 10월 26일 날, 뭐 긴 시간 같습니다. 그렇게 오래된 시간이 아니에요. 근데 2016년 10월 26일 날 첫 번째 촛불 항쟁의 시작이 됐는데, 요때부터 시작해가지고 2017년 3월 달 헌법재판소가 대통령 탄핵을 최종 결정을 하게 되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구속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때부터 이제 2017년 10월부터 1심 재판이 이루어졌고, 이게 이제 쭉 연관이 되면서 대법원에서 지난 14일 날 최종 확정 판결을 내린 거죠. 그래서 촛불 항쟁으로 시작됐던 이른바 그러니까 국정농단 사태에 대한 전 국민적 촛불 항쟁, 그 결과 이걸로 탄핵이 이루어졌고, 그 탄핵이 이루어진 정부의 최고 정점에 있었던 박 전 대통령에 대한 법의 심판, 사법 절차가 14일 날 마무리가 됐다라는 건데, 이 탄핵 과정에 있어서 우리 국민들이 보여줬던 민주주의에 대한 어떤 열망, 그리고 거기에 참여를 통해서 일정한 제도라든가 정치 체제를 바꿀 수 있다라는 자신감, 뭐 이런 많은 긍정적 효과도 나타난 반면에 또 한편으로는 그때 극명하게 드러났었던 양극단의 체제라든가 이런 것들은 아직 극복하지 못하는 이런 과제들이 남겼다라는 거고요. 또 한 측면으로는 그때 타올랐던 촛불이 그때 타고 멈췄느냐, 결국 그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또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국민들은 또 한번 촛불을 들 거다라는 이런 뭐 여론조사 결과도 여러 번 나타나 있었고, 이미 국민들이 보여줬던 전례가 있기 때문에 여전히 이제 우리가 해결해야 할 숙제들, 이게 이제 적폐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해소해야 되는 과제들 남아 있고요. 나머지 이런 촛불항쟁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또 개선에 관한 이런 과정들도 함께 남아 있다. 이걸 같이 던진 판결이다. 이런 평가를 내려놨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유명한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본인이 직접 기사도 출고하고 또 과정을, 내용을 또 정확히 꿰뚫고 공유하기 때문에 간명한 정리 좋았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일면 기사를 통해서 본 세상 읽기, 요 방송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